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이병찬님 2월 14일날 콘서트 있는 거 소식 알려드리려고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이병찬님 발렌타인데이 콘서트 2월 14일이고요. 네, 오후 7시 반에 하니깐요. 장소는 홍대 롤링홀입니다. 네, 120분 정도 되는 콘서트고 8세 이상입니다. 2월달에 스케줄은 요거 하나네요. 홍대 롤링홀, 네, 서울 마포구 어울마당로 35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콘서트 하시니까요. 꼭 여러분들 가셔서 응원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한빛TV 네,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시고 이병찬님도 항상 네, 응원해 주십시오. 네, 많이 추워졌는데 눈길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